입니다. 정확한 타점을 분석해드리는 타점 요정 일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오피셜 트럼프 코인 한번 보실 건데요. 트럼프가 이제 솔라나 계열의 밈, 트럼프가 만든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이죠. 이제 업비트, 빗썸 동시 상장이 됐는데, 그런 만큼 어, 좀 트럼프가 이 코인을 어떻게 해서 만들게 됐는지, 이 코인이 좀 어떤 코인인지, 또 어떤 방향으로 이제 이런 흐름들이 이어갈지, 이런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는 시간, 개인적인 관점을 전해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자, 우선 이제 트럼프가 내가 당선이 되면은 어, 암호화폐의 나라, 비트코인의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선언을 한 직후 어, 이제 트럼프 밈코인을 이제 주구장창 이제 만들고 있는데, 사실 오피셜 트럼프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기 전에, 어, 당선이 전에 미리 이제 만들어졌던 코인입니다. 보시면은 쭉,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트럼프의 이런 행적들을 좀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 트럼프의 윤, 윤석열, 이재명까지 가상화폐가 된 정치인들. 이렇게 보시면은 밈으로 돈을 번다, 이런 내용이 쭉 나와 있고요. 이 마가코인도 아시죠? 미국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가 후보 시절부터 꾸준히 외쳐댄 구호 마가가 트럼프 얼굴 사진을 활용해서 그의 지지자가 재빨리 만들어낸 코인. 이것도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죠. 거의 최저가 대비 천오백사십 배가 넘게 뛰었던 코인이고요. 이것도 정보망에서 이제 한창 공유를 드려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이제 매수 알려드리고, 이게 해외 거래소 있다 보니까 매수 방법도 알려드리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 이런 마가코인도 그렇고 정치인을 모티브로 삼은 밈코인들, 어, 폴리티파이, 그리고 뭐 바이든 코인, 어, 해리스 코인, 이런 밈코인들이 다 등장을 하고 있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지금 이런 트럼프도 그렇고 밈코인을 계속해서 이제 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우리 이제 도지코인 지지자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밈코인을 좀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는데, 트럼프가 공식 발행한 오피셜 트럼프 코인이 지난달 일월 십칠일 날 출시가 됐어요. 그리고 거래 시작 하루 만에 약 사백 배가 올랐고요. 어, 사흘 뒤에 한국 코인 거래소 코인에까지, 코인원에까지 상장이 됐습니다. 자, 원래 이런 이제 지지자들이 이제 트럼프나 이제 뭐 이런 뭐 어디 갔어? 어, 바이든 코인, 해리스 코인 이런 코인들이 기본으로 이제 정치인들이 이제 엮여 있는 코인들은 기본으로 천 배가 넘게 뛰어 올라갑니다. 천오백사십 배 이렇게 배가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 현재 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사백 배밖에 올라가지 않았다. 음, 그래서 이 말은 앞으로 이제 상승폭이 이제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좀 개인적으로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그런 재료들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쭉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트럼프 이름을 내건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어요. 트럼프가 밈코인이 돈이 된다라는 걸 알다 보니까 계속해서 밈코인들 출시를 하고 이틀 만에 시총이 삼십조 원 돌파를 했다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오피셜 이제 트럼프 코인이 솔라나 계열의 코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솔라나 코인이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이제 밀고 있기도 하고 이 솔라나가 미국 관련된 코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솔라나의 움직임도 좀 유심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솔라나 계열 싹 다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솔라나 밈코인이 오피셜 트럼프 코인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봉크, 주피터, 드리프트 어, 몇 개 있죠. 그래서 그런 코인들도 다 같이 솔라나 올라갈 때 올라가는 경향, 커플링으로 이제 올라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코인들도 다 같이 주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올라갔던 이 상승폭 있죠. 상승폭에 대한, 어, 되돌림, 이런 힘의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춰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이고, 솔라나 어디 갔어? 음, 이 힘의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춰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N자 반등, N자 반등, 힘의 균형이 맞춰지면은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온다. 여기도 힘의 균형이 맞춰진 상황이기 때문에 N자 반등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솔라나도 지금 뭐 조정을 나오고 있지만 보시면은 큰 추세는 깨지 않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솔라나도 한 뭐 지금도 괜찮지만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 정도에서 한번 매수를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십칠, 이십오 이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 반응이 나온다면 이 부근에서 한번 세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방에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아직 정보방 입장이 안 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여기로 이랑 이렇게 제 성함 두 글자를 남겨주게 되시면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시간 매매 참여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단타 매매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매매 참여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까지 눌러주시면 됩니다. 참고 한번 해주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